Yeah.
아니, 우리 교회 성도분들 안 찍습니다. 안 찍고 지금 이게 이 사람들 구청 위주로 해가지고 지금 채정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교회 관계자분하고 정보관들하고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정보관들이 엄청 많네요, 보니까. 여기 목사님이시고. 저 다 정보관이에요.
정보가 다 여기 문화부에서도 오고 서울시에서도 오고.
한 사람 내가 받는 사람. 예, 오늘 많이 왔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받는 사람들만 해도 한 10명 넘던데 지금 들어갔더니.
사랑제일교회 항상 다 계시네.
예, 맞아요.
세상이 감당치 못할 교회.
예, <laughs> 맞습니다. KBS. 저 못 가게 해야지. 나도 안 가는데. 아, 우리도 지금 이쪽에 성도분들 안 찍으려고 개수 파악 안, 사람 파악 안 하고 이러는데. KBS 이 새끼들 진짜 쓰레기 언론. 아, 이거 멀리서 봐도 뭐, 아침에도 저도 6시 돼가 와가지고 이 주위를 다 순찰을 돌았어요. 예, 그리고 저도 저 꿈의 숲 있는 쪽에 가서 경찰 병력이나, 어제 뭐 예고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막겠다고 했는데, 예, 지금 막고 있지는 않습니다.
많이 찍었으면 이제 그만 가, 씨, 전부 다. 많이 찍었잖아.
어디 할 일도 더럽게 없네 진짜. 아이고.
이렇게 괜히 욕만 처먹으려고.
서로 각자 찍을 거 찍으시죠. 왜 욕을 하세요? 뭐 처먹니 말아니.
무슨 욕을 했는데?
뭐 가라니 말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 처먹는 게 욕이야.
여기가 본인 땅이세요?
처먹는 게 왜 욕이야?
욕이죠.
아니, 맨날 씨, 그 가짜 뉴스나 생산하고 그러니까 하는 말이지. 뭐 제대로 된 걸 뭐 보도를 한 적이나 있나?
누구신데요?
내 마음이야. 왜? 아, 저 새끼 봐. 저 새끼 아직 그대로, 아까 기자 새끼 그대로 있어. 안에서. 아까 내한테 씨 무슨 처먹으라고 그랬더만. 욕했다고 그러대. 야, 씨. 아, 그것도 그렇네. 이 새끼들 아까 옥상에 기어 올라가 찍었을 것 같아. 안쪽으로. SBS 왔다. SBS.
스버스
쓰레기 BS 왔다.
다 끝났는데 왜 왔어?
다 끝났는데 KBS 같이 좀 일찍 일찍 좀 다녀라, 이씨. 가짜 뉴스를 쓰려고 그러면은 일찍 일찍 와서. 아, 또 소설가들 왔습니다.
아, K 온누리아재 온다 그래서
소설가들. 자, 소설가들 왔습니다. 정말 하나도 진실이 없는 방송. SBS.
편육.
구라BS 왔습니다.
인터뷰가 안 돼요. 인터뷰. 아니, 뭐 인터뷰가 아니어도 말씀을 들어볼 수 있잖아요. 오늘 어떻게 좀 행사를 추진하시는지.
아, 이제 변호사님들하고.
네,
그러면 우리 과장님 무슨 권한이 나한테 보여주시오.
아, 저는 무슨 위임을 위임장 주세요.
보여주시오. 그래.
서울시의 위임장
내가 결재받은 문서지 보여주시오. 그럼 찍지 마세요. 이거 동의 안 합니다. 찍지 마세요. 찍으면 초상권 침해, 손해배상 갑니다.
찍으면 초상권 침해요.
찍지 마세요.
나는 우파삼촌인데, 뭐 좀 떨어져가지고 나 좀 찍을게요, 그러면. 예. 야, 나는 좀 떨어질게. 아니, KBS 찍지 마라고 그랬잖아. 왜 그래? 아, 나 좀 떨어져가지고 그냥 있을게요. 아, 여기 구조화 변호사 오시네. 아, 참고로 저 구조화 변호사는 내 사건을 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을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간단하게. 설명도 못해요. 아, 이거 지금 구청에서만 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정리되고 좀.
예. 그 영상을 못 빼가게 저작권을 걸어놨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 영상을 갖다 쓰면은, 소송을 당하게 딱 지금 다 해놨습니다. 뭐, MBC고 KBS고 없어요. 내 거 이제 갖다 쓰면은 무조건, 법적인 처벌 받아야 됩니다. 조국의 전화번호를, 정말 얼떨결에 공개를 하게 돼가지고요. 그 조국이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렸어요. 그 바람에 이제 조국 그 조빠들이 집중 공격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그 수익 창출이 안 됩니다. 수익 창출도 안 되고 지금 뭐 경고도 지금 먹었는 상태고 <laughs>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 탄압을 받아가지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투쟁력이 약해지고 그런 거 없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음이 가난해. 거짓 땡전 한 푼 없어. 거짓 마음이 가난해.
What? Yeah, 돈 벌 때지 돈 벌 때, 돈 벌 때는 돈 벌 때.